라더야,
음.
사람이 살면서 정말 힘들 때 가장 믿어야 할 게 뭔지 알아? 그건 부모님도 아니고 달맞이 신도 아니고 그 누구보다 믿어야 할 사람은 바로 자신이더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 말에 흔들리지 말고 네가 앞으로 하는 선택을 믿고 가면 좋겠어.
그대가 바꿔나갈 모든 것들이, 부디 모든 것들이 지워진 저 눈보다 찬란하기를.
내가 너무 무거운 짐을 남기고 떠난 것 같아 미안하구나, 잠뜰아. 이 못난 하레비를 용서해다오. 잠뜰이 너는 분명 나보다 훌륭한 촌장이 될 수 있을 게야.
정신 차리시오! 변화란 고통스러운 과정인 것을 나 또한 잘 알고 있소. 그대는 두려운 거요. 그대와 다른 서번트봇이, 그리고 그런 그들과 닮아간다는 것이. 하지만 그대는 한 번이라도 그들을 자세히 들여다본 적이 있소?
즐거웠던 추억을 회상하는 건 괴로운 일 아닐까?
응?
결국 즐거웠던 추억으로 돌아갈 수는 없으니까. 항상 눈에 띄는 황후의 무덤을 보는 황제는 슬퍼했겠지. 저렇게 아름다워도 결국 지나간 과거의 그림자일 뿐이잖아.
그랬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하지만 그건 나쁜 꿈일 뿐이야. 깨고 일어나면 아무것도 아닌 그저 꿈. 지금은 그런 나쁜 생각은 잊고 너가 쓸 수 있는 신비한 능력에 대해 집중해보자. 할 수 있지?